안녕하세요, 오돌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싶다, 아니면 다른 플랫폼 방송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XSplit을 이용해 방송을 하는 설치법 그리고 설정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에서 XSplit을 검색해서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XSplit을 깔 수가 있어요. 여기 broadcaster용으로 다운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유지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깔아주신 다음에 이제 XSplit 쿠폰을 구매해 주셔야 돼요. 네이버 스토어에서 검색하면은 많이 많이 파는데 이것을 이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검색해 샀는데 1년에 한 6천 얼마 정도로 팔아요. XSplit 쿠폰이. 결제하시면 이렇게 코드가 나옵니다. 코드를 XSplit 계정을 만들어서 로그인한 다음에 여기다가 라이선스 사용 코드를 입력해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쿠폰을 등재하면은 이제 라이선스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된 거고 정상적으로 XSplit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반 온 거예요. 그 다음에 XSplit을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XSplit을 키고 나면 영어로 되어 있어요. 영어는 알아보기 힘드니까 한국말로 바꿔줘 볼게요. 상단 쪽에 옵션 Help를 누르면 여기 language가 있어요. Change language를 한국말로 변경해 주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캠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하단에 소스 추가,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캡처카드에 뒤에 연결하면 자기 캠이 떠요. 본인 웹캠이나 캡처보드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보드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웹캠 누르면 이렇게 제가 나오죠. 기본 설정이어서 이게 어둡게 나오는데 이거 설정하는 것도 뒷부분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Alt로 마우스 컨트롤로 이렇게 사이즈 줄여가지고 원하는 방향에다가 캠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오디오는 이제 XSplit이 굉장히 직관적인데요. 키워서 하겠습니다. 줄여서 할게요. <laughs> 중앙 쪽에 마이크 모양, 스피커 모양이 있죠? 여기 옆에 있는 짝대기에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서 오디오 시스템 사운드랑 여기 마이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우측 하단에 여기 장치 환경 설정 쪽에서 마이크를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 이제 시스템 사운드, 컴퓨터 사운드가 나올 곳 정해주시면 되고, 마이크, 자기 마이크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USB audio device 이거 선택해줄게요. 이렇게 적용해주시고 주시면 자기 마이크 이렇게 말할 때마다 소리가 이게 나오죠? 이렇게 마이크는 설정이 완료된 겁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랑 만약에 동시 송출인 경우에는 preset, 여기 preset에서 들어가서 프릭샷에서 소스를 웹캠으로 해주시면 되고 거기서 XSplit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유튜브 화면이랑 프릭샷 화면이 동일하게 송출이 돼요. 이게 원래 프릭샷 키는 좀 오래 걸리는데 오늘 유난히 좀 오래 걸리네요. 여기 보시면 저도 XSplit Broadcaster로 돼 있죠? 여기 추가해서 웹캠 이거를 XSplit Broadcaster 이걸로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동일하게 송출되는 겁니다. 그리고 소스 추가로 게임이나 사진, 채팅 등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소스 추가해서 뭐 텍스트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켜놓을 수도 있고, 웹페이지 추가를 한다. 웹페이지 URL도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고, 데스크탑을 한다. 그러면 데스크탑 첫 번째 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데스크탑이 캡처가 되죠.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은 데스크탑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나 맨 아래쪽으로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소스 추가 다른 거 한다. 뭐 게임을 하겠다. 그럼 게임 캡처에서 자동 감지도 있고 Edit Player 눌러주면은 게임이 원래 자동으로 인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게임도 캡처가 되죠. 그러면 제 얼굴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뭐 자유롭게 채팅이나 여러 시간 같은 거 여러 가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유롭게. 저는 완성한 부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완성이 돼 있고, 첫 번째 이 게임 화면 완성돼 있고, 두 번째 뭐 캠 화면이 돼 있고, 세 번째 거는 전체 샷 이렇게 설정이 돼 있습니다. 캠 화면이 만약에 게임이 인식이 안 된다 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가져와 있죠? 여기서 소스 추가해서 데스크탑 캡처 스마트 선택해가지고 요 게임을 이렇게 선택해주시면 이렇게도 선택이 됩니다. 맨 위로 올려주면 짜잔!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소스 추가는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고 입맛에 맞게. 그리고 뭐 캠 설정이 알려드릴게요. 캠 설정. 마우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기본적으로 색깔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보시면 캠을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어둡잖아요. 그럼 밝기를 조금 높이고 대비를 내리시면 오히려 잘 보입니다. 그쵸? 대비를 내리는 게 캠은 더 잘 보인다는 거. 대비를 내려주시고 살짝 이렇게 이 정도. 전 이 정도로 쓰는데 뭐 예를 들어서 크로마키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크로마키 여기다가 배경 제거도 하실 수 있고, 여기에 필터가 있긴 있어요. 뭐 부드럽게, 시원하게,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따뜻하게, 흑백 있거든요. 이거는 저는 부드럽게로 강도 한 이 정도 하면은 잡티 없게 보이는 정도? 필터도 있긴 한데 여기다가 이제 사용자 지정 LUT 해가지고 요건 이제 인터넷 다운받아가지고 자유롭게 쓰시면 되긴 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제 유튜브 계정이랑 연동해서 방송 송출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송출해 볼 건데요. 먼저 상단에 있는 방송 B 버튼을 눌러가지고 RTMP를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일단 XSplit에서는 이제 프로그램 내에서 계정 연동을 통한 파트너 회사가 몇 개 있는데 트위치, 유튜브 라이브, 페이스북 라이브가 있고, 이제 그 외에 뭐 트위치나 아프리카를 또 추가로 쓰시려면은 custom RTMP를 하셔야 합니다. 저는 유튜브 라이브 계정을 연동해 썼었는데 계속 오류가 나가지고 따로 custom RTMP를 해서 사용하고 있었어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custom RTMP를 켰으면 이제 stream key랑 RTMP URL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URL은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고 stream key는 개인의 stream key가 있어요. 방송국마다. 이렇게 유튜브에 있는 실시간 스트리밍 페이지 들어가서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Stream key랑 URL 입력했으면 그 다음 비디오 인코딩 쪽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코덱 라인에서는 자신의 그래픽 카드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itrate는 저는 이제 6000으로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자기 집의 인터넷 회선망과 관련이 있어요. 만약에 100메가대 인터넷 사용하시는 분들은 6000 이상 값을 입력하게 되면 버퍼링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 이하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도 방송을 하려면 6000 정도는 잡아줘야지 오류가 안 나고 편하게 방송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6000으로 이렇게 입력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모드는 CBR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방제나 방송 세팅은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내에서 바꾸실 수 있어요. 여기 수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목 같은 것도 알아서 바꿔서 뭐 오늘 방송에 대해서 불닭 먹방 들어가자 보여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알아서 바꿔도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설명에서는 해시태그, 노출 해시태그를 쓰시면 되고, 뭐 도네 코드나 어떤 후원 코드 입력하실 수도 있고, 여기다가 썸네일, 방송 중에 보이는 썸네일도 이렇게 변경해서 사진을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프로모션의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은 프로모션이라고 뜨거든요. 이렇게 프로모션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해시태그 아까처럼 노출 해시태그 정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DVR 유튜브 이거 설정에 체크하셨으면은 RTMP에서도 플러스 RTMPS도 같이 체크해 주셔야 돼요. 똑같이 XSplit 설정 쪽에서도 DVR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유튜브 사이트 내 세팅하고 XSplit이 일치해야지 방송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곳에서는 해상도를 변경해 주셔야 되는데 1920에서 1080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마지막에 제일 하단에 로컬 녹화 여기 체크되어 있으면 풀어주신 상태로 OK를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다 됐으면은 이렇게 설정된 것들이 두 개가 떠요. 하나만 뜨겠죠. Custom RTMP만 하면은 이 상태로 방송 송출을 눌러주시면, 눌렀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이 변할 거예요. 어떻게 변하냐? 이렇게 실시간이 뜨죠. 만약에 종료할 때도 여기 먼저 송출 종료 누르고 스트림 종료 누르면 이렇게 동시에 종료가 됩니다. 스트림 완료라고 뜨죠? 방금처럼 저랑 똑같은 화면이 나왔다면은 방송이 성공한 겁니다. 그럼 다들 행복하게 원하는 방송 하시길 바랍니다. 다들 안녕. 방송 화이팅! 더 어려운 점 있으시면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안녕.